수한 씨, 지금 뭐 해요? 텔레비전을 봐요. 수루 씨는 뭐 해요? 저는 지금 요리해요. 지금 몇 시예요? 11시예요. 몇 시에 점심을 먹어요? 12시 30분에 먹어요. EPS 토픽 듣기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 아홉 시. 11시 30분. 오후 4시 15분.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지금 뭐 해요? 몇 시에 점심을 먹어요?